자, 공부 들어가자. 음. 아씨, 책상 더러워가지고 집중이 안 되네. 아이씨, 치우고 해야겠다. 이러니까 집중이 안 됐지. 하, 들어가자! 아씨, 손톱 길어가지고 집중이 안 되네. 하, 아, 이제 좀 깨끗한가? 발톱. 아, 이러니까 집중이 안 됐지. 오늘 벌써 수요일인가? 뒤에 내가 궁금했었는데. 아, 이것만 보고 하자. 이것만 보고 하자. 와, 이 아니, 아니 이렇게 끝낼 수가 있나? 와, 아, 다음 편 개 궁금하네. 아, 아무튼 수요일 빨리 왔으면 좋겠다. 아, 허리가 너무 뻐근하네. 아, 이거 발이 왜 이렇게 시렵냐 이거. 발 시려우면 수족냉증 아닌가? 맞네. 나 수족냉증이네. 아, 씨. 아, 나 병원 가봐야 되나? 아, 씨. 어? 뭐야? 길에서 주운 길냥이. 아, 오, 너무 귀엽다. 어, 손흥민 골 장면? 야, 이거 한번 봐줘야지. 잘해, 잘하기. 룩북? 아, 진짜 존나 예쁘다. 진짜 개 예쁘네. 아니, 얼굴이랑 몸매 둘 다 예쁘면 어떡하냐 이거. 아, 왜 내 주변에 이런 사람이 없냐? 있으면 바로 사귈 텐데. 아, 어, 허리야. 아.
벌써 잘 시간이네. 아, 오케이. 오늘은 일찍 자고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진짜 공부한다. 내일 아침 일곱 시. 일곱 시에 일어나자. 오케이. 내일 아침 진짜 공부한다. 오케이. 인스타나 보다 자야겠다. 어? 하진이 남자친구 생겼네? 아, 근데 너무 못생겼다. 하진이 눈이 왜 이렇게 났냐. 뭐야? 썰? 무슨 썰이냐 이거? 아이씨, 광고. 이- 어, 어, 여보세요. 어, 열한 시? 아, 아, 점심 먹고 공부해야겠네. 엄마! 밥 줘! 공부 들어가자.